그렇게 생강은 우리가 이제 어떤 생강을 심을 거냐 봤을 적에 소생강, 중생강, 대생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국내에서 세계적으로도 그렇죠. 한 90%, 95% 이상 재배하는 생강은 바로 중생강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특히 중생강을 많이 재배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중생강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선정을 하고, 그러면 그런 중생강을 종자용으로 쓸 적에는 어떠한 측면을 봐야 되냐? 씨생강. 씨생강이란 말은 종강이라고도 합니다. 종자용 생강, 씨생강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씨생강은 이러한 점들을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보고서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외관상 싱싱하고 터짐이 없으며 색깔이 좀 선홍색, 선홍색이라는 거는 생강을 어떻게 보면 처음 캤을 적에 생강 색, 그 표피 색깔이 상당히 투명하다, 약간 백색에 가깝죠. 상당히 이쁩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뭡니까? 저장이 잘 된 상태가 바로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얘기는 만약에 이제 그 올해 봄에 생강을 심는다 할 적에는 전년도 그 가을에 캔 생강을 저장했다가 이렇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전년도 그 병이 없는 밭에서 재배한 생강을 우리가 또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종자용으로 그 재배를 해가지고 관리를 하면 문제가 없는데, 다른 농가라든가 그 가게, 그 취급하는 그 뭡니까 유통하는 그 가게에서 생강을 살 적에는 이러한 점이 사실 그 명확하게 밝혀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우리가 가능한 한 그 재배된 밭을 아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구입을 하는 것이 상당히 유리하다고 보겠습니다. 전년도 병 피해가 없었던 밭에서 재배 관리된 것을 구입을 해야 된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대개는 농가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수분 관리를 잘하고 또 그 비료를 잘 줘가지고 가을에 큰 생강, 즉 수량이 많이 늘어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 질소질 비료, 뭐 요소 비료라든가 뭐 이렇게 유한이라든가 이런 질소질 비료를 또 과하게 줄 수가 있습니다. 과하게 줄 수가 있는데 단기 수량은 늘어나지만은 종자용으로 살 적에는, 사용할 적에는 불리합니다. 왜냐하면 이 질소질 비료를 많이 쓰게 되면은 이 생강이 그 저장력이 떨어져 가지고 저장 중에 좀 부패가 되고 종자용으로 쓸 적에는 상당히 불리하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 특징을 집중적으로 우리가 이러한 점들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고요. 그러면 10A라고 했는데 이 10A라고 하는 건 10R죠. 10R라고 하는 거는 1000제곱미터입니다. 그 미터 단위로 하면은 1000제곱미터. 또 우리나라 몇 평이냐? 그 평수로 하면은 300평이 되겠습니다. 300평을 내년에 심는다. 이렇게 우리가 계획을 잡게 되면은 우리가 대부분 중생강을 심으니까 중생강 같은 경우는 한 200kg. 우리가 이제 또 이 100kg를 한 짝이라는 말을 씁니다. 한 짝. 이것도 알아두세요. 한 짝. 그래서 두 짝을, 그러니까 즉 200kg가 되겠죠. 200kg 정도를 준비했다가 그 심기 전에 이렇게 이제 한 20에서 30g 정도 잘라가지고 사용하게 됩니다. 참고적으로 이 왼쪽 생강이 바로 소생강이 되겠습니다. 소생강. 오른쪽 생강이 바로 중생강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저희 연구소에서 배토 재배를 통해서 뒤에 이제 설명이 나옵니다. 배토 재배를 통해서 상당히 이렇게 좀 수량도 늘고 품질이 좋아졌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소생강은 토종생강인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재배하면은 한 반 정도 됩니다. 이렇게 반 정도 되는 크기라든가 품질이 되겠지만은 배토 재배를 통해서 이렇게 품질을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 그림은, 요 사진은 우리가 생강을 봄에 이렇게 심을 때 얼마 정도의 크기로 잘라서 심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20g도 되고 35g도 되고 50g도 됩니다. 15g도 됩니다. 다 되지만은 경제성, 어떤 품질, 수량이 다 고려해 봤을 적에 최소한 25에서 30g은 돼야 된다. 그러한 결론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강을 우리가 이제 자르게 되는데, 생강을 자를 때 그 크기는 한 30g 정도. 그 다음에 더 정확히 얘기하면은 무조건 그 크기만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이 아니고, 그 생강을 자세히 관찰해 보면은 싹이 트는 그 눈이 있습니다. 그 눈을 우리가 2개에서 3개 정도를 보고서 가능한 한 20에서 30g, 아니 25에서 30g 정도 무게에 맞춰서 이렇게 자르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렇게 잘라서 생강을 양파 망, 이러한 그 망에다 넣어서 소독을 하게 되는데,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이건 일반 재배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친환경 재배에서는 이러한 그 약제를 못 쓰기 때문에 요거에 견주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친환경 방법으로 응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제 이 베노람을 200배로 타서 한 4시간 정도 그 이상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침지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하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건 한자가 되겠죠. 싹 틔우기입니다. 30g 정도를 잘라서 소독을 해서 바로 심어도 돼요. 그렇지만 생강은 좀 이렇게 그 생강 그 생리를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보시면 생강은 아열대성 작목이기 때문에 온도가 적정 온도가 안 되면은 가만히 있습니다. 더 낮으면은 생리적인 장애를 받아서 동해라든가 이런 장애를 받아서 부패하고 이렇게 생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강을 무조건 일찍 심는 것도 아니고 심는 시기가 있고, 근데 어쨌든 심는 시기가 이렇게 늦어지기 때문에 전체적 우리나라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 우리나라 그 기후 특성에서 측면에서 봤을 적에 생육 기간이 짧아집니다. 짧은 기간 동안 싹이 트고 커서 밑에 부분에 괴경 부분이 이렇게 커지려면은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생강의 그 어떤 생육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우리가 싹 틔우기를 해서 심게 되면은 좀 더 빨리 초기 생육이 빨라져 가지고 그 수량이 좀 증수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싹 틔우기를 보면은 한 25도씨에서 한 28도씨까지도 가능합니다. 안전하게 해서는 25도씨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자세히 보면은 그 눈이 바로 한 2개에서 3개 정도 이렇게 보고서 이렇게 자른 거죠. 하고서 요 온도에서 한 7일에서 10도씨 정도 이렇게 10일 정도 두게 되면은 한 0.5cm, 즉 5mm 미만으로 자라게 됩니다. 볼록볼록. 이거보다 커지게 되면은 우리가 소면적을 이렇게 이제 심을 때는 그것이 유리할 수도 있어요. 좀 더 싹을 뭐 1cm까지 키워서도 이렇게 튀어서 이렇게 심게 되면 좀 더 초기 생육이 빨라지지만은 대면적 뭐 500평이다 1000평이다 그 이상 심게 될 때는 싹이 1cm 정도만 되면은 이렇게 우리가 운반한다든가 막 이렇게 심는 과정에서 싹이 부러지죠. 부러져 가지고 오히려 마이너스가 됩니다. 또 우리가 이제 생리 중에서 보면은 생강에서 이렇게 싹 틔우기를 해서 싹이 나왔을 적에 요 싹이 어떤 물리적이라든가 뭐 벌레가 먹었다든가 어떤 원인에 의해서 싹이 처음으로 올라온 싹이 부러지게 되면은 상당히 불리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두 번째 옆에 있던 그 눈에서 다시 싹이 올라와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싹 틔우기를 안 한 것보다도 더 불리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싹 틔우기라고 하는 거는 그 크기가, 싹의 크기가 바로 0.5cm, 즉 5mm 미만으로 조금만 이렇게 싹 틔우기를 해서 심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생강을 이렇게 이제 파종을 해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관리를 할 때 거름, 비료를 줘야겠죠. 거름. 요것도 이제 일반 재배 기준에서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요소라고 하는 건 질소, 그 다음에 P라고 하는 건 인성분이죠. 인산 성분이고, 그 다음에 K는 바로 가리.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식물이 생육하기 위해서는 NPK, 그 비료의 3요소 있지 않습니까? 다량원소가 가장 많이 필요한 것이고, 그 다음에 토양 같은 데서는 미량원소가 많이 이렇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자체 흡수한다고 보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밑거름이 있고 웃거름이 있습니다. 한자로 보면은 이제 이거 기비가 되겠죠. 기비, 추비, 같은 말입니다. 일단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웃거름은, 추비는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줍니다. 두 번 내지 세 번. 지금 여기서는 1차, 2차 이렇게 두 번 주는 것으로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비료명을 보면은 퇴비, 석회, 요소, 그 다음에 인산, 가리, 이렇게 대표적인 비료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퇴비는 3000kg, 150kg, 52kg, 단위는 킬로가 되겠습니다. 킬로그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 N이라고 하는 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질소 성분이 되겠습니다. 질소, nitrogen이 되겠죠. Nitrogen. 그래서 52kg 요소에는 24kg의 질소 성분이 있습니다. 질소라고 하는 순수한 성분을 양으로 봤을 때 24kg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책자에 보면은 이렇게만 나옵니다. 이렇게 성분량으로만. 그래서 그걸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요소를 놓고 봤을 적에는 52kg가 되겠죠. 52kg를 1년 동안 전체적으로 52kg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1년 동안 세 번 주는 거죠. 기비로 주고 추비로 두 번 주니까요. 그래서 기비로는 22kg가 들어가고 1차에 15kg, 2차에 15kg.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언제 주냐? 6월 하순에 1차 주고 9월 상순에 2차 주고. 근데 이것은 그 생육을 보셔가지고 전후에서, 요건 딱 기준을 정하고 전후에서 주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너무 뭐 이렇게 싹이 늦게 나와서 좀 늦어졌다 싶을 때는 뭐 7월 상순까지 줍니다. 그 다음에 생육이 많이 좋다 할 적에는 8월 하순에 또 이렇게 당겨서 주고요. 그래서 그것은 좀 생육을 보셔가지고 이렇게 앞뒤로 좀씩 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비료는 밑거름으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밭을 경운할 때에 이렇게 이제 비료되는 기비로서 이렇게 들어가고 거기다 이렇게 이제 살포를 하고 경운을 한 다음에 이렇게 두둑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시생강을 파종을 하게 되는데, 그건 뒷부분에 또 나오니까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그러면은 그렇게 이제 두둑을 만들었다 할 때 그럼 언제 심는 것이 적합하냐, 적정 시기가 언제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크게 보면은 노지 재배, 비가림 재배 이렇게 분류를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생강은 노지작물이라고 합니다. 노지작물. 어떤 하우스라든가 뭐 유리온실이라든가 이러한 시설에서 재배하는 것보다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개방된 밭에서 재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노지작물인데 노지작물 기준에서 봤을 적에 중부지방을 또 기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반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이쪽 경기도 쪽도 이렇게 중부지방이 되겠지만은 우리 그 대한민국 그 남한 지역만 봤을 적에 이쪽 그 충남 쪽 기준에서 우리가 중부지방으로 봤습니다. 중부지방을 충남을 기준에서 봤을 적에 4월 하순에서 5월 상순, 이렇게 그 보통 파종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가림 재배는 즉 그 비가림 재배라고 하는 거는 비닐하우스 시설을 얘기하는 건데, 그러한 그 시설에서는 3월 상순에서 중순까지 이렇게 재배를 파종을 합니다. 그 이후에 파종을 하셔도 됩니다. 4월 초까지. 그렇게 되면은 그 동해를 입지 않고 잘 생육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노지에서 투명 비닐 멀칭 재배가 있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생육 초기 투명 비닐 피복 재배입니다. 좀 말이 길은데 왜 그러냐면은 파종을 하고 집을 덮고 그 다음에 비닐을 덮는 재배입니다. 근데 이 비닐을 가을까지 두는 것이 아니고 싹이 나게 올라오게 되면은 바로 걷어주기 때문에 생육 초기란 말을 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비닐 투명 비닐 멀칭 피복 재배를 할 때는 중부지방 기준에서 보면 4월 초, 4월 상순에 파종을 한다. 근데 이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요 뒤에서 설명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욕심 같아서는 여기 나와 있는 제시된 그런 시기보다 더 당겨서 빨리 이렇게 파종을 하고 싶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특히 그 땅 지온이란 건 그 토양 온도, 그 땅의 온도기 말씀드리기 때문에 지온이 서서히 올라가기 때문에 지온이 확보된 상태에서만 싹이 트고 하기 때문에 조기 파종은 큰 의미가 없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랑 만들기, 재식거리, 이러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사진에서 보시면은 두둑에 요 폭이 120cm 정도가 됩니다. 요거보다 작아지기도 하고 뭐 150까지 가기도 합니다. 넓어지기도 하는데 최근 추세는 좀 더 좁아집니다. 좁아져 가지고 요 120에서 4줄로 심던 거를 좀 더 좁혀 가지고 3줄로 심는 그러한 재배법이 많이 이렇게 또 시작이 됐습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재식거리는 파종하고 파종하고 또 앞 그 조간거리, 이러한 그 거리는 보면 30에서 30 정도가 무난합니다. 요 120에다가 그 예전에는 5줄까지 심었습니다. 5줄까지. 그러다 보면은 상당히 이렇게 좁혀서 25, 25 이렇게 그 밀식 재배가 되는데, 이러한 재배에서는 전체적인 수량은 조금 늘어날 수는 있지만 품질은 상당히 떨어지게 됩니다. 왜냐면은 서로 이렇게 너무 밀식이 돼가지고 그 햇빛이 그 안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충분한 양을 받지를 못하고 또 생강과 생강이 서로 이렇게 경합이 돼서 또 이렇게 4개 중에서 하나, 5개 중에서 한두 개는 이렇게 그 생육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큰 뭐 많이 심으나 적게 심으나 수량 차이는 많지 않고 또 품질에서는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요새 추세는 요 폭을, 두둑폭을 좀 줄여서 세 줄 정도 이렇게 파종을 하는 그런 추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생강을 심은 다음에 흙을 많이 덮는 것이 아니라 3cm 정도, 4cm 정도 이렇게 얇게 덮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관행재배, 친환경 재배에서는 <clears throat> 달리하겠습니다만 또 이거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생강을 파종을 하고 그 다음에 집을 덮는데 집을 덮기 전에 이러한 제초제를 이렇게 살포를 한 다음에 집을 덮어주면 그 생강은 이 생육이 상당히 늦습니다. 파종을 하고서 4월 예를 들어 20일 날 파종했다. 그런데 언제 싹이 트냐면은 6월 10일 이후에 틉니다. 그래서 파종 후 요 출현까지 싹이 이게 토양으로 이렇게 출현하는 그러한 기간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그 사이에 이렇게 잡초들이 더 먼저 이렇게 나게 되는데, 그러한 것을 잡아주기 위해서 제초제를 뿌리고 또 제초제가 못 잡은 거는 또 이 집이 잡아주고 그러한 시스템이 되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뿌려주고 집을 덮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초기 투명 비닐 피복 재배 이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것이 이제 저희가 2015년도에 이렇게 시험에서 발표를 한 건데요. 요 하얀 색깔이 뭐냐면은 이게 서리입니다. 서리. 요게 3월 20, 한 1일 정도 되겠네요. 3월 20날 심은 거니까요. 3월 한 하순의 광경이 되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생강을 파종을 하고 집을 덮고 비닐을 덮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기 투명 비닐 피복 재배가 되겠습니다. 또 자세히 말씀드리면은 요 비닐을 보면은 여기 이렇게 한 1cm, 직경 1cm 정도 되는 이렇게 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구멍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3개 정도 이렇게 띄엄띄엄 이렇게 3개 정도씩 나 있는 투명 유공 비닐이 되겠습니다. 비닐을 덮어주고 관리를 해서 요것이 이제 4월 4일 날 심은 겁니다. 이게 2015년 4월 4일 날 이렇게 파종을 하고 집을 덮고 비닐을 덮었습니다. 그래서 요 시험을 하기 위해서 3월 20일, 그 다음에 15일 후에 4월 4일, 그 다음에 4월 19일 이런 식으로 15일 단위로 다 이걸 채웠습니다. 채워가지고 요것을 이렇게 이제 비닐을 벗긴 상태인데, 비닐을 이렇게 피복을 하고서 가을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싹이 시작이 되면 바로 벗겨주는 겁니다. 그래서 생육 초기 투명 비닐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요 재배 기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요 비닐을 언제 벗겨주느냐, 그 얘기입니다. 언제 벗겨주느냐. 요걸 보면은 4월 4일 날 심었는데 요 벗겨줄 때 이렇게 보면은 5월 한 15일 정도 가서 이렇게 비닐을 벗기고 짚을 헤쳐서 집 표면을 보면은 싹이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싹이 이렇게 연두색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때 그 첫 싹이 올라왔을 때 비닐을 벗겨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한 5월 한 18일 날, 20날 이렇게 가서 보니까 요 비닐 투명 비닐이니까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위에서 봤을 적에 싹이 비닐에서 보인다. 비닐이 이렇게 피복된 상태에서 그렇게 되면은 생육은 좀 빨랐지만은 이 비닐에 의해서 그 고온의 그 피해를 받아가지고 오히려 마이너스 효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점은 비닐을 피복하고서 언제 벗겨주느냐. 지금 말씀드린 대로 한 15일 정도, 5월 15일 정도 가서 비닐을 해치고 그 집을 해치고 봤을 적에 처음으로 싹이 올라오는 걸 목격했을 때 바로 비닐을 벗겨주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바로 이러한 중생강, 소생강에서 효과가 그 당시에는 상당히 좋은 효과가 나왔습니다. 요것은 소량 한 300평 이하 소량 재배할 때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겠는데요. 볍씨 온탕기입니다. 볍씨 소독기가 되겠죠. 볍씨 온탕, 온도는 25도씨 이렇게 맞추고 한 12시간 정도 시생강을 망에다 담아서 이렇게 그 온도를 높여, 이렇게 뭡니까? 25도씨 그 온수에서 생강을 처리해 주게 되면은 그 싹이 이렇게 빨리 터서 증수 효과가 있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